자, 식물이 잘 자라려면 어떤 환경 조건이 필요할까요? 여러분 집에서 식물을 키울 때, 자, 제일 먼저 이제 중요한 게 뭡니까? 첫째, 자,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놔둬야 되겠죠. 두 번째, 물을 잘 줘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적정한 온도를 유지시켜야 된답니다. 자, 빛이라고 하는 것은 왜 중요합니까? 식물이 잘 자란다고 하는 것은 바로 어떤 작용? 광합성이 잘 일어나야 되거든요. 이 광합성이 잘 일어나기 위해서는 빛이 중요해요. 자, 따라서 햇빛, 그 식물은 빛이 잘 드는 곳에 둬야 돼요. 자, 두 번째, 물은 식물이 광합성을 할 때 필요한 재료지요. 자, 따라서 물도 잘 줘야 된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재료는 물 말고 또 뭐도 있습니까? 이산화탄소도 있지요. 근데 우리가 집에서는 이 이산화탄소가 보통 공기 중에서 얻어지기 때문에 특별한 신경을 안 쓰고 물을 잘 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적정한 온도가 필요해요. 자, 그러면 식물이 잘 자라려면 어떤 환경이 필요할까 해서 환경 조건은 크게 세 가지인데, 자, 첫째는 빛, 두 번째는 물이 아니라 교과서에는 어, 이산화탄소입니다. 이산화탄소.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뭐? 온도. 자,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표에 적으세요. 식물이 잘 자라려면 어떤 환경 조건이 필요한가? 즉, 광합성이 잘 일어나기 위한 환경 조건은 어떤 조건인가? 첫째는 바로 뭐라고? 빛의 세기가 되게 중요해요. 자, 두 번째는 이산화탄소의 농도. 참고로 이 이산화탄소는 광합성에 필요한 재료가 되겠지요. 자, 세 번째는 적절한 온도. 온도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빛의 세기에 따른 광합성 작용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자, 실험 장치를 자세히 보세요. 자, 수조가 있는데 이 수조에 검정말을 넣었어요. 이 검정말은 녹색 식물입니다. 자, 그리고 이 검정말이 광합성 하기 위해서 첫째, 빛이 필요하고, 자, 두 번째 뭐가 필요합니까? 물이 필요하지요. 물이 제공이 되었고, 그리고 세 번째 이제 뭐가 필요해? 이산화탄소가 필요한데, 이 탄산수소 나트륨이 물에 들어가면 바로 뭐가 생깁니까? 이산화탄소가 생기기 때문에 일 퍼센트 탄산수소 나트륨 수용액을 넣어주는 이유는 검정말이 광합성을 할 때 필요한 이산화탄소를 제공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광합성이 일어날 수 있는 환경 조건을 놔두고 우리는 무엇에 따라서, 빛의 세기에 따라서 광합성량이 얼마나 달라지는지를 확인하고 싶어요. 자, 지금 빛을 제공하는 것은 바로 전등이지요. 빛의 세기를 달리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첫째, 전등과 식물 사이의 거리를 일단 조정하면 되겠죠. 이런 방법도 있고, 두 번째, 전등의 개수를 달리해도 빛의 세기를 달리할 수 있겠지요. 자, 이 빛의 세기를 달리해요. 자, 그랬을 때 광합성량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냐 안 일어나냐를 비교할 거예요. 즉, 광합성량을 한번 알아볼 건데, 광합성이 얼마나 잘 일어나냐라고 하는 것을 눈으로 확인을 해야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광합성 결과 만들어지는 물질이 얼마나 많이 만들어지는지 확인하면 되겠지요. 광합성 결과 만들어지는 물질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포도당, 두 번째는 산소예요. 자, 이 포도당은 만들어지는 즉시 녹말로 전환이 됩니다. 자, 그러면 광합성량을 확인하는 방법은 포도당이 얼마나 만들어지는지 확인하는 방법도 있고 산소가 얼마나 만들어지는지 확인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실험을 수월하게 하는 방법은 바로 산소의 양을 확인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포도당, 즉 녹말은 엽록초에, 엽록체에 그 순간순간 저장이 되는데 이 엽록체는 눈으로 확인할 수가 없어요. 녹말도 얼마나 만들어졌는지 확인할 수가 없어요. 자, 따라서 광합성량을 확인할 때는 이것이 아니라 산소로 확인하면 돼요. 자, 산소는 어떤 상태로 존재하냐면 기체 상태로 존재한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검정말이 광합성이 일어나면 산소가 발생하겠지요. 이 산소는 어떻게 된다? 기체인데, 자, 물에 녹지 못하는 경우에 기포로 발생을 하거든요. 그러면 광합성량을 비교할 때 발생하는 기포수, 발생하는 기포수를 보면 바로 발생하는 기포수. 자, 이 기포가 바로 뭐라고? 산소이기 때문에 기포가 많이 발생하면 어, 광합성이 잘 되네. 기포가 적게 발생하면 어, 광합성량이 좀 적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학습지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자, 환경 조건 다시 빛의 세기, 이산화탄소의 농도, 온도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빛의 세기에 따른 광합성량에 따른 결과를 한번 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봐야 되겠지요. 그래프에서 가로축은 항상 조작 변인을 놔둬요. 즉, 내가 의도적으로 변화시키는 거, 빛의 세기. 좀 전에는 전등과 식물 사이의 거리 또는 전등의 개수로 의도적으로 빛의 세기를 변화시켰지요. 자, 세로축은 빛의 세기에 따른 광합성량, 이렇게 해서 결과를 그릴 수가 있어요. 참고로 광합성량은 어떻게 했다? 발생하는 기포 수를 가지고 음, 관찰을 했답니다. 자, 이산화탄소의 농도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쪽은 조작변인 뭐 이산화탄소의 농도, 자, 이쪽은 광합성량. 자, 온도에 따른 것은 이쪽은 온도, 이쪽은 광합성량. 자, 그 중에서 선생님이 아직 그래프 그리기 전에 자, 여기에서 핵심 단어 거 조작 변인만 밑줄을 한번 쭉 그어볼게요. 빛의 세기, 이산화탄소의 농도, 온도. 이거는 중요하니까 꼭 기억을 해 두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빛의 세기에 따른 광합성량을 보면 결과가 어떻게 된다? 빛의 세기가 세질수록 광합성량은 증가합니다. 자, 증가하기는 하는데 어느 정도 증가하다가는 일정해진답니다. 자, 빛의 세기가 세어지면 어떻게 된다고? 광합성량이 점점 증가하다가 일정해져요. 자, 일정해지는 것은 왜 일정해지냐면 빛을 흡수하는 것이 바로 뭐였냐면 엽록소예요. 엽록소. 지난 시간에 얘기했었지요. 자, 이 엽록소는 엽록체 안에 있는데 빛이 아무리 많이 들어와도 엽록소의 개수는 한정이 되어 있어요. 자, 따라서 최대로 흡수할 수 있는 빛의 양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광합성량은 일정해진답니다. 자, 두 번째. 이산화탄소의 농도에 따른 광합성량인데 이산화탄소가 광합성에 필요한 재료겠지요. 자, 그러면 당연히 이 재료가 많아지면 이산화탄소 광합성량도 점점점 증가해요. 자, 증가하다가 이 이산화탄소도 마찬가지 아무리 많아도 어느 지점에서는 광합성량이 일정해진답니다. 자, 즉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높아지면 광합성량이 점점 증가하다가 일정해져요. 자, 여기에서도 왜 일정해질까요? 아무리 이산화탄소가 많아도 광합성이 일어나는 장소는 바로 어딥니까? 엽록체인데 이 엽록체의 개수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광합성량은 더 이상 증가하지는 않는답니다. 자, 세 번째 온도입니다. 자, 온도에 따른 광합성량을 보면 너무 온도가 낮으면 광합성이 잘 일어나지 않아요. 아주 추운 지역에서는 식물이 잘 자라지 않지요. 자, 그리고 너무 뜨거운 곳에서도 식물은 잘 자라지 않아요. 식물은 적당한 온도에서 잘 자라요. 즉, 적당한 온도에서 광합성량이 증가하다가 일정 온도 이상이 되면 광합성량은 뚝 감소를 한답니다. 자, 어찌 된다고? 광합성량이 증가, 아니, 온도가 증가하면 광합성량은 증가하다가 급격하게 감소합니다. 자, 보통 이 온도가, 최적 온도가 보통 몇 도라고 얘기를 하냐면 한 삼십에서 사십 도씨 정도, 이 정도의 온도에서는 광합성이 활발하게 잘 일어납니다. 자, 그러면 이 사십 도씨 이상 되는 아주 높은 온도에서 광합성이 잘 일어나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요거는 그냥 참고해서 들어두세요. 광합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화학작용인데 이 광합성이 일어날 때는 여러 가지 효소가 작용해요.
자, 이 효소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어떤 작용이 잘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물질이에요. 근데 이 효소가 성분이 대부분 뭐냐면 단백질이랍니다. 단백질. 자, 단백질의 대표적인 게 바로 계란이거든요. 자, 이 계란 같은 경우에는 열을 가해. 자, 열을 가하면 자, 날달걀이 계란 후라이가 예를 들어서 돼요. 자, 근데 온도를 낮춰. 그러면 계란 후라이가 다시 생계란이 되겠습니까? 되지 않아요. 즉 단백질은 열에 의해서 한번 성질이 변하면 다시 원래의 모양으로 되돌아가지 않아요. 이것을 우리는 간단하게 열에 의한 변성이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그러면 식물체 내에도 여러 가지 효소가 들어있는데 이 효소의 주성분이 단백질이기 때문에 너무 온도가 높아지면 이 효소의 모양이 변해버려. 효소의 모양이 변하면 어떤 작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광합성량은 뚝 떨어지게 된답니다. 자, 식물이 잘 자라기 위한 환경 조건은 뭐? 빛의 세기, 이산화탄소의 농도, 그리고 온도인데 이 세 가지가 모두 적절할 때 식물은 가장 잘 자랄 수가 있답니다.